보물지도와 함께하는 누누다이아가 전서버 물량을 확보 중입니다. 믿을 수 있는 안전한 누누다이아를 찾아주세요.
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부터 오림의 흔적 진행하고 있죠. 자, 시즌 던전에 오림의 흔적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드모드 1단계 바로 갑니다. 자, 일단은 최대한 뭐 다이아는 살릴게요. 살이고 시너지 형태로 시너지를 좀 위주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너지는 해야죠. 주문서를 많이 먹어야 되니까, 그죠? 컬렉 할 거 오지게 늘었잖아, 그죠? 자, 일단 어스제일 하나 찍어주고, 아마겟돈은 좀 어렵거든요. 지금 배너에 가렸는데 우측에 보시면 요 돋보기 모양이 있거든요. 이제 하기 쉬운 게 블레이드 소울하고 그 다음에 시간여행자. 시간여행자는 대시 때문에 별로 추천은 안 드리고, 올마이티 그거 두 개가 조금 매칭하기가 쉽습니다. 그죠? 자, 일단 파멸의 검 하나 찍어주고요. 두 계정으로 아까 좀 해봤거든요. 해보니까는 이게 시너지가 잘 안 되더라고요. 원래 그냥 다이 안 쓰고도 시너지 매칭이 잘 됐었는데, 일단은 그림은 블레이즈 소울, 불달 지불놀이죠. 지불놀이. 요게 이제 두 개만 나오면 되거든요. 어떤 게 나오면 되냐, 이동 속도하고 고바디만 나오면 매칭이 되는 거죠. 시너지. 자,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자, 일단은 경험치 하나 찍어주고요. 나오겠지. 나올 거야. 다이아 안 쓰고 나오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합니다. 그죠? 제가 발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하수라서 그래요. 하수라서. 그리고 이제 뭐 피통이 가장 높기도 하고, 내 종족 중에서는 오바디 찍어주고 이제 이동 속도만 나오면 되거든요. 이게 하나가 이번 시즌에는 잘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시너지가. 그리고 제가 이제 근접 플레이어다 보니까 요거 이제 어스케이크 터지죠. 요게 이제 근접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요거 발터를 좀 하고 있습니다. 발터. 이제 불통이님 같은 경우에는 세마를 많이 하더라고. 요리조리 잘 피해 다니더라고. 근데 단점은, 자, 이동 속도 나왔죠? 이렇게 블레이즈 소울 매칭이 됐네요. 시너지 나이스. 안 쓰고 되면은 베스트긴 하지. 요리조리 잘 피해 다니더라고. 아, 여튼 불통이님. 그거는 근데 그 단점이 뭐냐면, 박제한테 머리끄댕이 잡히는 순간 그냥 골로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세마 플레이는 잘 안 하거든요.
세마가 이제 윈드커터가 잘 찍히면 관계가 없는데 잘 안 찍히, 내가 할 때마다 안 찍히더라고 그게. 그래서 저랑 잘 안 맞아서 잘 안 하는 겁니다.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서는 파멸의 검 하나 찍어주고, 이제 세마로는 이런 플레이가 안 되죠, 그죠? 근접 플레이 형태로 좀 두들겨 맞아도 살고, 맞는 거를 겁내서는 안 돼요, 형님들. 자, 저 따라 100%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눈으로만 보시고, 저는 이렇게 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태워버려 그냥 지불놀이 가지고. 여기서는 어스제일 하나 찍어주고, 이게 스킬이 왜 중구난방으로 찍히지? 1, 3, 1, 1 돼버렸네요. 자, 1단계는 쉬워, 그죠? 최고의 방어는 뭐다? 공격입니다. 예. 살짝살짝 두들겨 맞는 거 겁내지 마세요. 피통 박아면서 이제 피구슬도 시간 되면은 주잖아요, 여기 미니맵 옆에, 그죠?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스제일 하나 더. 아, 이거 스킬 찢어지면 별로 안 좋은데, 일단은 몹을 쳐내는 거는 쳐내는 거지만 보스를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max 스킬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블레이즈 소울 가지고는 잡지를 못해요. 잡지를 못하기 때문에 아크 판타즘이라든지 아니면 어스제일 만땅, 그죠? 스파이더 앱, 그게 찍혀야 보스 토벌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야, 스킬이 잘 찍혀야 됩니다. 관건은 두 번째 박스에서 max 스킬 무조건 찍혀야 됩니다. 안 찍히면 어려워질 수 있어요. 하지만 4단 4단으로도 가능합니다. 대신 많이 피곤하죠. 손가락이 엄청 피곤합니다. 그죠? 자, 지금 3렙 2개가 만들어졌고 몹이 그냥 순식간에 녹아버려요. 불타버려. 기가 막혀버리네.
자, 요렇게 손쉽게 잡몹들 처리하고 챔피언 몬스터 처리하고 춘보스라 그러죠. 자, 아직은 말뚝은 시즈 모드는 좀 힘들 것 같고 조금 더 스킬 레벨이 그죠, 올라가야 시즈 모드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저 피구슬은 조금 킵 해 놓을게요. 미니맵 보시면 여기 파란색 보이시죠? 요게 피구슬이거든요. 킵 해 놓을게요. 킵. 자, 일단은 만렙 하나 거미장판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어스케이크 하나 찍어주고, 자, 이제 첫 번째 보스가 곧 나옵니다. 그죠? 편안하게 깨긴 하겠다. 네, 스킬이 잘 나왔습니다. 아, 부계정은 계속 안 찍히던데 이상하네. 아예 피구슬 먹어버렸다 판타즘이. 첫 번째 보스 리칸트 나왔습니다. 자, 저 피구슬 좀 아껴 놓을게요. 어차피 뭐 안 먹어도 될 수도 있고 먹어야 될라나? 먹어야 되겠네요. 여기서는 파멸의 검 피구슬 먹어주고, 아, 늑돌이가 죽을 때가 안 됐니? 몸빵 오지게 좋아버리네 진짜로. 자, 늑돌이 죽어줬죠? 두 번째 스킬 카드가 나옵니다. 여기선 빠검 하나 찍어주고 판타즘 하나. 스킬이 이게 자꾸 찢어져 버리네.
자, 이제 막보스죠. 게랭 나오기 직전입니다. 자, 아크 판타즘 나왔고, 이러면 이제 더 편안해지는 거지. 게랭 1.4. 어스케이크 하나 더 찍어주고, 조금씩 두들겨 맞아도 돼, 그죠? 피구슬 있었으니까. 없으면 두들겨 맞으면 안 되겠죠. <clears throat> 아, 게랭이 죽을 때가 됐거든요. 아, 몸빵이 질기다. 근데 충분히 점사를 한 것 같은데도 안 죽네. 그 말인 즉슨 요거 스파이더 앱하고 아크 판타즘이 조금 딜이 구려, 그죠? 그래도 45초 남기고 컷했네요. 이제는 시즈 모드 가능하죠. 자, 어스케이크. 자, 1단계가 이렇게 쉽습니다, 형들. 자, 파멸의 검 찍어주고 9, 5, 4, 3. 자, 요렇게 쉽게, 그죠? 이지하게 1단계 클리어했습니다.